수요도 움직이고 공급도 움직이게 됩니다. 이거 하나뿐입니다. 두 개 다를 움직이게 되는 거 이거 하나뿐이라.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거는 거의 100% 나오는 거죠. 생산물 시장의 수요 공급 이동 요인. 거의 100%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잘 틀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럼 9번에 최근에 승용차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국내 생산 승용차의 수요 곡선을 좌하방, 좌하방이라 해도 되고 좌측이라 해도 됩니다. 그죠? 좌하방, 좌측, 수요 감소죠. 수요 감소를 시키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고소득에 대한 소득세 인상. 자, 해보세요. 조세 때렸다 말이에요. 소득이, 참. 조세 때리니 뭐 바로 뭐 수요가 떨어진다 해도 되고, 여기 또 고소득에 대한 조세 인상, 소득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보통 자동차는 정상재거든요. 정상재는 말 없어도 자동차는 보통 정상재입니다. 그래서 고소득에 대한 조세를 때리니 소득이 떨어지니까 뭐 정상재라서 수요가 떨어진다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세금 때리니까 수요 감소한다 이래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대중교통수단의 공급의 증대. 자, 이거는 이제 대중교통이 대체제죠. 그 다음 이름 4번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외국 승용차도 대체제죠. 그러니까 대중교통수단의 공급 증대나 외국 승용차의 수입 개방, 이 두 개는 대체제 가격 하락을 초래하죠. 에? 이게 대체제 가격 하락. 대체제 가격 하락. 예? 수요가 감소되는 요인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5번은 휘발유는 뭐예요? 보완재죠. 보완재 가격 상승 요인인데, 보완재 가격 상승은 수요가 감소되는 요인입니다. 답은 3번이네. 3번은 뭐 3번부터 물론 이제 실전에서는 3번 딱 보면 바로 답 들어오죠. 그래서 3번은 요거. 자동차 가격의 상승, 수요량이 감소하지 선 자체가 이동하지 않습니다. 예. 답은 3번입니다. 그 다음 10번에 측정 기간이 길어질수록 수요의 탄력성이 커지는 이유는, 우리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큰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이 되죠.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이다. 그래서 그 단기보다 장기로 가면 대체재를 찾아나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단기보다 장기의 탄력성이 커지는 거는 대체재를 찾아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거하고 수요 탄력성 크기 요인에는 요거하고, 그러니까 대체재가 많아지면 탄력성이 커진다. 단기보다 장기로 갈수록 대체재가 많아지기 때문에 탄력성이 커진다. 그거하고요. 요거. 자, 필수재는 그다음에 농산물, 기호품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작도, 사치재보다 상대적으로 작다. 상대적으로 작다, 상대적으로 크다. 알겠죠? 1보다 적다, 1보다 크다 하면 안 됩니다. 필수재, 농산물, 기호품은 수요의 탄력성이 1보다 작다. 사치재는 수요의 탄력성이 1보다 크다. 이 틀렸어요. 상대적으로 작다, 상대적으로 크다. 이래야 됩니다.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1번. 수요 공급에 대한 설명 중에 가장 옳지 않은 것은 1번 어떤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이 감소하면, 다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이 감소하면 가격은 반드시 상승하죠. 거래량은 알 수가 없는데 가격은 반드시 상승한다. 맞고, 2번 공급의 변화란 공급 곡선 자체의 이동을 말한다. 맞고, 3번 수박값이 오르면 대체재인 참외의 수요는 증가한다. 4번 수요는 소비자가 특정 상품을 구입하고자 하는 사전적 욕망이다. 의도된 욕망이다. 맞고, 답은 5번이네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는 항상 오른쪽으로, 즉 수요는 반드시 증가한다. 틀리죠. 정상재인지 열등재인지 따라서 달라집니다. 답은 5번이고요. 12번. 자, 어떤 재화 X의 시장 수요가 다음과 같다. 자, Y재 가격이 상승하면 X재 시장 가격과 시장 수급량은, 일단 X재 수요가 어찌 됩니까? Y재 가격 상승하면 X재 수요가 증가하죠. 증가하니 X재 수요가 증가할 거니까 X재 시장 가격 증가와 시장 수급량도 증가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이거 이제 함수를 보고 QDX는 X재 수요량은 20-10px 플러스 5py 마이너스 6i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변수가 3개 들어와 있는데요. 예. 소득, 이게 소득입니다. Income. PY 가격, X재 가격. 그럼 X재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어요? 자, X는 기편재입니까? 수요법칙이 적용됩니까? 지금 자기재화 가격과 역관계죠. 그죠? 역관계. 그래서 수요 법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 기편재가 아닙니다. 요 놈이 플러스로 되어 있으면 자기재화 가격과 비례관계라는 양이니까 플러스로 되어 있으면 수요 법칙의 예외인 기편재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XY는 어떤 재관계입니까? 지금 대체재 관계죠. 저기 플러스로 되어 있잖아요. Y재 가격이 오르면 X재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대체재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여기 마이너스로 되어 있으면 XY가 보완재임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X는 정상재입니까? 열등재입니까? 지금 열등재죠. 소득이 올라가면 마이너스니까 수요가 떨어진다 말이죠. 그래서 X는 지금 열등재임을 보여주네요. 여기 플러스로 되어 있으면 X는 정상재임을 보여줍니다. 이건 뭐 어려운 게 아니고 요거 변수하고 요 변수들하고 요 X재 수요량이 역비례냐 정비례냐 그거 뭐예요. 그거 보는 거죠. 계산하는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반비례 관계냐 정비례 관계냐 이 말 아닙니까? 그럼 그거 따져가지고 이렇게 재화를 판단하면 되죠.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XY가 지금 대체재니까 Y재 가격이 상승하면, 그러니까 뭐 대체재가 몰라도 그냥 이 Y재 가격이 올라가면 이거 플러스잖아요. 플러스는 Y재 가격이 올라가면 여기 X의 수요가 증가하는 거예요 말이죠. 그래서 X의 수요가 증가하면 X재 가격과 거래량은 상승하고 시장 수급량이 증가하겠죠. 답은 3번입니다. 그럼 13번에 수요와 공급의 탄력도는 단기에 비하여 장기가 뭐 공급 탄력도도 그렇고 뭐 하여튼 어떤 탄력도도 단기 장기로 하면 장기가 탄력입니다. 장기가 탄력적인데 이 수요 공급이 이제 장기에 더 탄력이다. 수요 또는 공급의 변동이 생겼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밑에 보니까 가격 변동은 어디서 더 심하고 수량 변동은 어디서 더 심하다. 이랬습니다.
단기는 수요나 공급이 다 비탄력이니까 이런 형태를 생긴다. 장기는 다 탄력이니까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자, 여기서 뭐 수요나 공급의 충격이 들어올 때, 요거는 가격 변동이 심하죠. 이는 수량 변동이 심합니다. 예.